오늘 식구 수대로 다 오늘 어디 왔노? 여기 어딘가 아나? 어? 몰라요? 아, 오늘 엠아이 치과 왔구나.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한다, 미미야. 삼백육십오 일. 어?
우리 생년월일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삼백육십오 일. 우리 미미 생년월일 이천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이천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아이고, 오늘 추석 하루 전날인데. 많네, 사람들이. 어, 시월 일일부터 조금 더 일찍 뵙겠습니다. 예, 평일날, 주말 공휴일, 점심 저녁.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예. 연중 무휴. 아이고 참네 참네. 아이고 죽겠다 내 지금. 아, 이건 지금 여, 여기가 간호사님 여기가 뭐, 무슨 실입니까? 치료실이가.
진료실이요.
네, 진료실이에요.
치료실 그지?
네.
내 들어 누워있다 지금 일나가 지금 원장님하고 인터뷰하려고. 아이고 역시 인물 좋다. 오늘 우리 식구 수대로 다 왔거든요, 원장님.
예.
예, 다 왔는데 상태가 어떻습니까?
지금 일단 누님 먼저 보면은 누님은 이제 임플란트 예전에 수술해 놓은 게 뼈랑 잘 결합이 돼가지고 이제 머리를 올릴 정도로 튼튼하게 잘 아무셨습니다.
누님, 예. 예, 예. 어.
그래서 다음번에 오시면 본뜰 겁니다.
아, 그래, 뭐, 실밥 뽑는 것도 웬만하면 내가 거기서 뽑으라 그랬거든.
예.
근데 막, 원장님 한번 보는 게 더 좋다고 비행기 타고 오시고 가시고.
예.
하여튼 누님도 좋아하시니까 제가 또 더 보람이 있고.
네.
우리 미미는 어떻습니까, 미미?
아, 미미는 그동안 양치를 좀 꼼꼼하게 못한 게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그렇지.
예. 그래서
내가 아침 저녁으로 꼭 치카치카 시키는데 아, 그래서 양치를 조금 더 꼼꼼하게 하고, 충치가 몇 개 있던데,
예. 지금 아, 오늘 충치가 세 개가 또 발견이 돼서 그중에 한 개 치료를 했습니다.
어, 예, 그럼 마취해가지고,
마취를 하려고 했는데 참겠다고 해서 마취 없이 했는데 다행히 꾹 잘 참고 잘 해주셔서 <laughs> 마취, 마취 바늘이 무섭다고 안 하더라고요.
어, 어. 아, 마취 안 하고. <laughs> 내보다 낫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막 치료 끝냈다 아닙니까?
예.
오래 걸리네, 예.
좀 오래 걸리셨습니다.
아,
유퉁님은 아, 지금 충치가 꽤 깊어가지고 오늘 신경치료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오래 걸렸는데 그래도 잘 참아주시고 잘 도와주셔서 신경치료 잘 끝났습니다.
예. 아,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지난번에 심은 임플란트는 어떻습니까?
임플란트도 원래는 이제 한 달 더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오늘 확인하니까 임플란트가 뼈랑 잘 결합이 돼가지고 오늘 바로 본을 떠났습니다.
예, 예.
떠놓고 다음번에 오시면은 바로 치아 만든 거 결합을 하면 끝입니다.
아, 그럼 아까 그 했던 과정이 이제 임플란트 그 본 뜬 거네, 그지?
예, 컴퓨터로 본 뜨는 거 했습니다.
근데 본을 뜨는데 옛날에는 그 껌 같은 거 막 씹고 이랬는데 보니까 오늘은 그 첨단 장비인지 그 사진을 찍어서 뭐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컴퓨터로 스캐닝을 쫙 해가지고 요즘은 이제 데이터만 싹 보냅니다.
아, 아, 참 좋은 세상이네. 그리고 뭐 좋은 소식이 들리던데, 예.
맞습니다. 저희가 여러분 성원에 저희가 더 성장을 해가지고 오 층을 확장 공사를 했습니다.
예.
이제 체어가 여기는 열 대 크게 했습니다.
아, 병원을 더 크게 확장하네, 예. 지금 우리가 요 엠아이 병원에, 김해 장유 엠아이 병원에 사 층 전층을 쓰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오 층으로 올라갑니까?
예, 오 층 전층을 쓰게 돼서 이제 체어 개수도 열다섯 대로 늘어나고, 예, 장유 최대 규모입니다.
아, 어, 장유, 김해 장유에서 최대 규모고, 그러면 그 우리 그 저 치과 담당하는 원장님들은 몇 분이십니까?
지금 여섯 분 계십니다.
지금은 여섯 분인데 오 층까지 하게 되면은 늘어나고요.
하게 되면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그리고 또 어제 내가 문자를 받았거든요.
예.
진료 시간이 늘어났다고.
맞습니다. 이제 아침 일찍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특히 어머님들 많이 아침 일찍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불편함 해소하고자 진료 시간을 앞당겼습니다.
어, 어, 어.
이제 아홉 시 반부터 진료 시작합니다.
아. 그 어머니들이 나이 많으신 또 어르신들은 아침잠이 없거든.
예. 예.
근데 그 이 이빨이 아프면 막 머리까지 같이 뭐, 아, 이거 안 아파 본 사람 모릅니다. 하여튼.
맞습니다. 아픈 게 뭐 밤낮 없고 주말 따로 없고 하니까 아침 밤새도록 아프다가 이제 견디다가 아침 일찍 오신 분들도 많으시고 하셔서 최대한 일찍 봐드리려고 진료 시간 앞당겼습니다.
아유. 하여튼 고맙습니다.
예.
예, 화이팅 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김해 장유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쉬지 않고, 예, 예, 아픈 환자들을 위해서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는 삼육오 엠아이 병원, 예, 우리 권이윤 원장님 특별 인터뷰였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카트!
아이고, 난 아직도 러라 이 마취가 아직 안 풀린대. 누구야?
응?
너는 뭐라드노?
나 이제 잘 안 물고 다 하고 이제 오른쪽에 내게 하는 거 이제 다음 다다음 주일날 와가지고 이제 꽂고 이제 그 다음 주일날 이 주 있다 와가지고 이제 이제 끝나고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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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 잘한다고?
응, 진통 없고 잘한다.
어, 아, 어, thank you.
괜찮다. 응.
그러니까 지금 환자들이 늘어가지고 지금 사 층 전층을 다 쓰는데 오 층까지 확장 지금 한다네요.
그래 그래 공유를 하고 뭐 친절하고 이러면 되지 뭐.
어, 삼백육십오 일 또 하고.
그러니까.
미미는 오늘, 오늘 어떻노?
아니, 거기 세 개가 이렇게 되는 벌레가 먹었던데, 근데 미미가 치, 이, 이걸 많이 했는데 세 개가 이렇게 되면,
어, 세 개가 벌레가 먹어가지고 충치가, 어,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치카치카 했잖아.
응, 더 많이 해야겠네.
그런데도 벌레가 생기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노?
더 많이 해야겠네.
더, 아니, 더 많이 이빨을 관리를 잘 해야지. 근데 오늘 충치 치료하는데 마취 안 하고 했다면서.
아, 무서워서.
왜? 아, 주사가 무서워서?
그런데 마취 안 하고 했는데 안 아팠던데?
어. 아우, 다행이네.
아, 조금만 탁탁 했는데 많이 아파, 안 아파.
대단하다. 음, 괜찮아? 괜찮아?
응.
어, 오케이.
아니, 내가 어릴 때 저, 저 사람 마취는 너무 아팠거든?
음,
근데 주사 맞
오케이. 엠아이 치과 삼백육십오 일, 육십오 일, 일 년.
엠아이치카 담배 일 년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거든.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최고예요. 카트 사랑해요. 이, 야,
구독, 좋아요 좀 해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하트, 카트, 야.